네, 안녕하세요. 개무디얼입니다. 자, 오늘은 음, 바로 아주 어려운 점프맵 일 라운드가 이렇게 있고, 아, 이 라운드 삼, 사, 오, 육, 어디 보자. 칠, 자, 팔, 구, 아! 십은 지옥이에요. 자, 이 점프맵을 한번 제가 깨볼 건데, 만약 세 번 실패한다. 그럼, 그럼 실패한 거지. 하하하하. 일단 좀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. 일 라운드, 십 라운드까지 있어요. 이건 아, 아주 긴까지, 아주까지는 아니야. 음, 그렇군. 아니, 난 이거 안 낀다. 진짜 아무것도 안 들어있다. 아니, 이건 양심이 없습니다. 아니, 이것도 양심이 없는데. 이것도 양심이 없는데. 저기요? 양, 양심 없는 곳은 그냥 패스. 울타리는 뭐, 할 수 있, 할 수 있으니까 노력. 오케이. 오케이. 내 사다리는 왜 주신 거냐? 그럼. 아하, 세 칸? 점프. 호차, 호차. 이 라운드. 이건 네 칸이니까 패스. 이거는 다 세 칸이죠. 세 칸 연속은 내가 잘하는 것! 정말 무서운 화살이 있었군. 헛! 얼음 점프도 내가 잘하는 것이다.
헛차, 헛차. 저쪽에 삼 라운드가 보이셨다. 이거 양심 없으니까 패스. 헛, 헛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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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차. 사 라운드. 아, 크로키. 어, 초콜릿. 어? 크로키 초콜릿? 헛, 양심이 없는. 아, 이거는 한번 실패. 헛. 아, 아니, 아니, 에, 웅크리기 했는데 안 됐어. 이건. 헛. 오 라운드 점프 강화. 전 떨어질 수 있으니까 전 그냥, 그냥 점프 강화 튜를 끼겠습니다. 헛? 아니, 이거 어떻게 해? 아무리 점프 강화 이라도 이건 못하지. 야! 이거 못하지. 응. 확인한 거야? 어. 매우 수족이라고 하네. 음, 일단, 음, 이제부터 점프 강화 금지. 이건 다 패스. 머리, 머리부터 바깥까지 오르나이. 야, 잠깐만. 아, 됐다. 음. 아, 잠깐만. 나 위더, 위더 머리에 가야지. 어딜, 안, 오케이. 아, 뭐야. 웅크리기, 어, 렉이 좀 있군. 맨날 렉이 있지만. <clears throat> 어? 야, 이게 돼? 되긴 됐는데 안 됐네? 밀끌. 오케이. 확인. 크리퍼 육 단계. 야, 이건 진짜. 야, 이건 양심 없다. 이거 용암도 패스. 화염은 너무 양심이 없고, 이쪽에서 하겠습니다. 그 충전하고 있어서 잘 안 되네. 아, 나 충전하고 있어서 안 될 거야. 이건 무료다. 아, 무효다. 뭔 무료야. 헛! 어우, 렉이 심해. 렉이 겁나 많군. 칠 단계, 십 단계까지 있음. 야, 이거.
이 무서워 보이는 이 거미줄은 뭐지? 네. 티엔티런 이것도 양심이 없고, 이건 그냥 패스. 구 단계. 어, 짠! 잘 있어! 지영생 성중. 지영생 성중. 지영. 어우, 어우, 어우. 어, 반대쪽인데. 어, 어, 안녕, 흑요석아. 십 단계. 어, 갑자기 렉이 풀려졌다. 아, 갑자기 또 렉 걸리! 어, 렉이 계속 걸리구먼. 지금 한 번 틀렸는데, 오. 아니, 이걸, 오케이. 헛차, 헛차, 헛차. 아, 아, 이건 인정. 이건 인정. 아, 두 번 틀렸군. 아, 렉이 되찾아온다! 아니, 어떻게 할게, 이걸. 세 칸의 위는 내가 너무 못해. 끝. 그러면, 킬을 치면 되겠죠. 뭐야, 이거. 킬. 응, 킬이 아니다. 여기. 생성 중. 와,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다, 인간들아. 자, 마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누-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어, 저는 이만.